안녕하세요. 한국인 여러분. 우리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부모와 아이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양육 방식은 문화적, 사회적, 개인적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네 가지 주요 양육 방식이 있다. 1. 권한 이 스타일은 따뜻함과 반응성, 아이들의 행동에 대한 높은 기대가 특징이다. 권위적인 스타일을 사용하는 부모들은 양육적이면서도 확고하며 명확한 경계와 일관된 규율을 제공함과 동시에 독립성과 자기 표현을 장려한다. 이권 위주의 이 스타일은 엄격한 규칙, 가혹한 처벌, 그리고 따뜻함이나 반응성이 거의 없는 것이 특징이다. 권위주의적인 스타일을 사용하는 부모들은 복종과 훈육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경우가 많으며 큰 정서적 지지를 주지 않으면서 자녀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클 수 있다. 3. 허용 이 스타일은 따뜻함과 반응성이 특징이지만 아이들의 행동에 대한 규칙이나 기대는 거의 없다. 관대한 스타일을 사용하는 부모들은 경계를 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그들의 아이들이 큰 규율 없이 그들이 원하는 것을 하도록 허락할 수 있다. 4. 관련 없음 이 스타일은 보온성이 낮고 반응성이 낮으며 아이들의 삶에 거의 관여하지 않는 것이 특징이다. 관련 없는 스타일을 사용하는 부모들은 정서적으로 거리가 멀거나 단순히 그들의 아이들에게 헌신할 시간이나 자원이 거의 없을 수도 있다. 올바른 육아 스타일은 없으며 아이의 성격, 기질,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른 스타일이 다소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들이 아이들이 건강하고 잘 적응한 어른으로 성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안전하고 양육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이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생물학적, 사회적 요인의 조합을 통해 형성된다. 생물학적 요인으로는 임신과 출산 과정에서 엄마와 아이 사이에 발달하는 신체적 유대감이 포함되는 반면 사회적 요인으로는 양육 관행을 형성하는 문화적 규범과 가치관이 포함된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좋은 관계는 상호 존중, 신뢰, 열린 소통으로 특징 지어진다. 부모는 자녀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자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정서적인 지지와 지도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관계는 또한 명확한 경계와 기대를 설정하는 동시에 아이들이 자신의 흥미와 성격을 개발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포함한다. 아이들과의 좋은 관계의 다른 핵심 요소들은 다음과 같다. 1. 좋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 아이들이 즐기는 활동에 참여할 시간을 규칙적으로 마련하는 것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2. 노력과 진보를 칭찬하는 것. 성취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아이의 노력과 발전을 인정하는 것이 자존감과 동기부여에 도움이 될 수 있다. 3. 일관성 있는 것. 일관성 있고 예측 가능한 육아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끼도록 도울 수 있는 반면 일관성 없는 육아는 혼란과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 4. 공감을 보여주는 것. 아이의 감정을 인식하고 검증하는 것은 신뢰감과 연결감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5. 긍정적인 예를 들자. 긍정적인 행동과 가치관을 모델링하는 것은 아이의 발달과 세계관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부모들은 그들의 아이들을 위해 희생을 해야 한다.
육아는 도전적이고 사심이 없는 직업으로 아이들의 필요를 자신의 것보다 우선시해야 한다. 희생은 개인적인 시간과 취미를 포기하는 것에서부터 자녀의 교육과 행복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까지 다양할 수 있다. 부모들은 그들의 아이들을 부양하고 그들이 가능한 최고의 양육을 하도록 보장할 책임이 있다. 이것은 사치품을 포기하거나 그들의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기 위해 추가적인 직업을 갖는 것과 같은 재정적인 희생을 요구할 수도 있다. 부모들은 또한 그들의 자녀들과 멀리 떨어져 오랜 기간을 보내도록 요구하는 승진이나 기회를 거절하는 것과 같이 그들의 경력에서 희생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러한 실질적인 희생 외에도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정서적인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그들 자신의 욕망을 제쳐두는 것과 같은 정서적인 희생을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 이것은 아픈 아이를 돌보기 위해 그들 자신의 편안함을 희생하거나 그들의 아이들의 필요를 돌보기 위해 그들 자신의 이익을 보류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다. 궁극적으로 육아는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잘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다양한 희생을 하는 것을 포함한다. 이러한 희생은 도전적일 수 있지만 부모와 아이들 사이에 강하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종종 보람이 있다. 아이들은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 부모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의 아이들을 위해 무수한 희생을 하며 종종 그들의 아이들을 부양하고 돌보기 위해 그들 자신의 필요와 욕망을 제쳐둔다. 부모가 할 수 있는 희생의 몇 가지 예는 다음과 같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장시간 일하는 것, 자녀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 개인적인 관심사나 취미를 포기하는 것, 어려운 시기를 통해 정서적, 재정적 지원 제공, 자녀의 요구를 자신의 요구보다 우선시하는 것, 이용 가능한 직업 기회를 희생하는 것, 아이들의 필요를 위해 아이들을 위해 자신의 건강이나 행복을 희생하는 것. 아이들은 이러한 희생을 인식하고 감사해야 하며 부모에게 감사를 표해야 한다. 아이들이 부모가 하는 희생의 가치를 이해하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그 보살핌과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아이들이 자신이 희생하는 모든 것에 대해 반드시 부모에게 보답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노력을 염두에 두고 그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어린이에게 1. 항상 호기심을 갖고 질문을 하세요. 질문을 하는 것은 배우고 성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바보같이 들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더라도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호기심은 당신을 둘러싼 세계의 신비를 푸는 열쇠입니다. 2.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라. 항상 당신이 대접받고 싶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하라. 친절은 누군가의 하루를 만들어주고 당신 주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3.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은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믿으세요. 실수는 배우고 성장하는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부모님께 1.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세요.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부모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참석하고 약혼할 수 있는 당신의 아이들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을 반드시 개척하세요. 2. 고객의 관심을 유도합니다. 자녀의 관심사와 열정이 독자분의 관심사와 다르더라도 지원하십시오. 이것은 그들이 강한 자아의식을 발달시키고 자신감을 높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경계 설정 및 일관성 유지. 아이들은 일과성과 일관성을 바탕으로 성장한다. 행동에 대한 명확한 경계와 결과를 설정하고 그것들을 시행하는 데 일관성을 지녀라. 이것은 당신의 아이들을 위한 안정감과 구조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그들에게 사랑과 애정을 보여주세요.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보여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랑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은 자녀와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안정감과 소속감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수와 아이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